할렐루야, 할렐루야. 점심 안 드셨어요? 안 드신 분들 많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우리 한 번 더 우리 힘을 다해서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 우리 아멘으로 화답하기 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 옆 사람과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만 예배합시다. 시작. 네, 한 번 더 앞뒤 사람과도 여호와 하나님만 예배합시다. 시작. 우리의 예배의 대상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만 우리가 예배하는 자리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해서 우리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또 이 시간 선포되어질 말씀을 기대하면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큰 은혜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제가 PPT를 하나 준비했는데요. 질문지 몇 개를 준비해봤어요. 한번 이 질문들을 보시고요, 여러분 마음속으로 내가 해당되는지 안 되는지 동그라미 X 혹은 세모로 한번 마음속으로 새겨보시기 원합니다. 자, 한번 띄워주실까요? 자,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이에요. 나는 특별한 대우를 받을 자격이 있다고 느낄 때가 있다. O, X 혹은 세모로 마음속으로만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뛰어나다는 사실을 다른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으면 답답하다. 세 번째, 내 생각이 틀렸다고 지적받으면 기분이 상하고 방어적으로 반응한다. 네 번째, 나보다 못하다고 느껴지는 사람을 보면 내심 우월감을 느낀다. 다섯 번째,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하면 자존감이 무너진다. 여섯 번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늘 내가 중심이 되어야 편하다. 일곱 번째, 실패나 약점을 잘 드러내지 않으려고 한다. 여덟 번째, 누군가 잘 되면 내심 시기심이 생긴다. 자, 8가지 질문을 드렸는데요. 여러분 몇 개 정도 동그라미가 나오셨나요? 이 질문이 어떤 질문인가 하면 Narcissistic Personality Disorder, 이게 무엇인가? 자기애성 성격 장애를 진단하는 테스트 문항들이에요. 물론 정확한 진단은 전문가를 통해서 받아야 되겠지만은 간단히 자신의 성향을 알아보고 돌아볼 수 있는 질문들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자기애성 성격 장애란 무엇일까요? 자기애성 성격 장애는 과도한 자기 중심성, 과도한 인정의 욕구, 공감 부족, 과장된 자기 이미지를 특징으로 하는 성격 장애를 의미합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자기애성 성격 장애를 가지고 있는 분들의 특징을 보면요, 이런 특징들이 나타나요. 자신이 굉장히 스스로가 특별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항상 특별한 대우를 받기를 원하는 특징들이 나타납니다.
또 비판에 과도하게 민감하고 쉽게 분노하거나 상처를 받습니다. 또 타인의 감정이나 어떤 상황에 대한 공감 능력이 굉장히 낮고요. 관계 안에서 우월감을 가지거나 타인을 과도하게 이용하려고 하는 경향을 나타냅니다. 이게 바로 자기애성 성격장애의 특징이에요. 지난주에 한 청년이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긴 시간 이야기를 들어줬는데요. 이 청년이 저랑 상담을 하면서 자신의 친구와의 관계에 문제가 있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그 친구에게 사기를 당해가지고 4천만 원 정도 되는 금전적 피해를 받고요. 그리고 심지어 그 친구는 그 친구의 연인도 자신의 친구인데 그 연인 대상자가요, 이 가스라이팅을 당해가지고요, 이제는 완전 그 가스라이팅이 잠식이 돼서 아주 사소한 선택조차도 스스로 못하는 지경에 이르렀다는 거예요. 그런 고민들을 받아보면서 야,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가 알고 보니까 그 사람이 바로 이 자기애성 성격장애 중증 환자였던 것이죠. 이런 자기애성 성격장애의 주된 요인이 무엇인가 이렇게 보니까요, 하나는 부모가 아주 유아기 때부터 과도한, 좀 지나치게 그 아이에 대해서 칭찬을 하고 감탄을 하면서 양육을 하는 경우입니다. 아이가 스스로 자아상을 타인의 감탄과 어떤 존경에 연결시키도록 만들기 때문에 자신의 정체성은 언제나 특별하다고, 자신은 우월하다고 이렇게 여겨지는 거지요. 또 다른 이유 중 하나는 무엇인가? 과도한 칭찬과는 정반대로 아주 지나치게 냉담한 부모의 태도로 원인을 꼽습니다. 부모의 냉담함이 이 아이에게 불안정한 자의식을 심어주기도 하고 또 자신의 내적 결핍을 과잉 보상하기 위해서 스스로 특별하다라고 여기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이렇게 자기애성 성격장애에 대한 어떤 특징들과 원인들을 살펴봤지만요, 우리는 이것을 단지 어떤 정신적인 질환의 문제로만 보진 않습니다. 사실 이런 자기중심성과 인정의 욕구는요, 우리 죄성을 가진 인간의 단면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우리 누구나 다 이런 경향들이 다 있지 않습니까? 저도요, 이 질문지를 보면서 야, 저 질문의 항목 중에 몇 가지는 정말 내 모습과 닮아있다. 아, 내가 저런 특징을 가지고 있었네? 막 이런 생각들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스스로를 한번 돌아보게 되는 한 주를 보냈습니다. 참 내가 죄성을 가지고 태어났으니까 내가 세상에서 가장 높고 잘난 것처럼 여기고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구나. 하나님 말씀으로 나를 깨뜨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지 않으면은 나도 언제든지 무너지고 스스로 교만하여 높아질 수 있는 존재이구나, 이런 것들이 깨달아지더라고요. 그러면서 이번 한 주를 정말 많이 하나님 앞에서 울면서 회개하고 돌이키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절에도 말세에 고통하는 때에 이런 특징이 나타난다고 하는데, 사람들은 누구를 사랑한다고 하나요? 자기 자신을 사랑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바로 자기 사랑, 자기애가 심각한 죄의 모습이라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자기애와 또 자아 존중감은 우리가 구별하여서 이해해야 되겠죠. 여기서 말하는 자기애는 자기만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교만한 모습을 말하는 겁니다. 자신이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서 스스로 우상이 되어버린 경우를 의미하는 것이죠. 이 자기애는 자신에게도 해를 끼칠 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의 관계를 파괴시키고 공동체를 깨뜨리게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한번 질문해 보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태도로 살아가고 계신가요? 그리스도인들은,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어떤 태도로 살아야 될까요? 오늘 예수님께서 들려주시는 한 비유 속에서 우리는 그 해답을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비유를 사용하시면서 두 명의 사람을 등장시키십니다. 한 사람은 바리새인이었고요, 한 사람은 그 당시 사회적으로 죄인 취급받았던 세리였습니다. 두 사람 모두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갔어요. 먼저 바리새인을 한번 볼까요? 바리새인 하면 여러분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바리새인들은요, 그때 당시에 유대 사회에서 가장 존경받는 종교인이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우리 인식에는요, 예수님이 바리새인에 대해서 하도 비판을 많이 하시니까 이런 오해들이 있어요. 바리새인 하면 뭔가 좀 결함이 많은 사람들, 바리새인 하면 뭔가 형식주의자들, 바리새인 하면 뭔가 저질스럽고 허접한 부류의 사람들, 이런 오해를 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그러나 바리새인들을 우리가 유심히 보면요, 이들이 성경을 공부하고 율법을 지키는 모습들을 보면요, 감탄이 저절로 나올 정도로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툭 하고 건드리면 율법, 모세오경 줄줄줄줄 암송하는 사람들입니다. 얼마나 율법에 능통한 사람들인지 몰라요. 또 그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채찍질하면서까지 얼마나 철저한 절제와 또 철저한 자기 생활을 하는지 몰라요. 그 율법을 지키기 위한 엄격성이 있던 사람들이죠. 이런 생활을 하다 보니까 여러분, 자연스럽게 유대 사회에서 가장 존경받는 인물 하면 바리새인들이 등장을 하는 거예요. 가장 위대한 종교 지도자, 종교인, 스승이라고 여김받는 자들이 바로 바리새인이었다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철저히 지키고 금식도 하고 십일조도 드렸습니다. 오늘날로 치면은 매일 새벽 기도 빠지지 않고 헌금 생활을 정말 잘하고 또 봉사에 앞장서는 모범적인 크리스찬과도 같은 자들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들려주시는 이 비유의 말씀에 등장하는 바리새인의 기도를 들어보면 어떻습니까? 우리 다 함께 11절에서 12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바리새인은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언뜻 보면요, 이 바리새인의 기도는 하나님 앞에 어떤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감사의 기도를 드리는 것처럼 보여요. 그렇지 않아요? 두 손을 높이 들고 성전을 향하여서, 그리고 성전 맨 앞에 나가가지고요, 두 손을 들고 감사하나이다 이러고 있어요. 그런데 사실 이 기도의 내용을 자세히 훑어보면요, 어떤 내용들이 담겨져 있을까요? 자기 자랑의 내용, 또 타인을 멸시하는 내용들이 가득 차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는 자신을 의로운 사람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다른 사람들을 죄인으로 단정하면서 스스로 우월감을 지금 느끼고 있는 거예요. 특히 바로 옆에 서 있는 그 세리를 콕 집어가지고 내가 세리와 같지 않습니다 라고 하면서 자신의 우월성을 지금 드러내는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이죠. 이 바리새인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서론에 나눈 자기애성 성격 장애의 특징이 종교적인 형태로 바뀌어서 드러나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이에요. 나만큼 하나님 앞에서 열심히 있고 특별한 사람은 없다. 나보다 율법을 알지 못하고 죄를 짓는 죄인들을 보니까 나름대로 우월감도 생긴다. 그들은 나의 우월감을 위한 하나의 수단 정도인 사람이고 나는 스페셜해. 이런 태도 말이죠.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종종 이런 유혹들에 빠지게 될 때가 참 많습니다. 나는 저 사람보다 더 신앙이 우월해. 나는 저 사람보다 오랜 시간 신앙생활을 했어. 나는 내가 저 사람보다는 봉사도 많이 하고 십일조도 하고 헌금 생활도 열심히 해. 나 정도면 본받을 만한 신앙의 사람이야 라고 착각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이런 생각들이 은연중에 우리의 마음을 지배할 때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이런 비교의식 속에서 자신을 높이고 또 타인을 정죄하고 심지어 하나님 앞에서조차도 자신의 의로움을 내세우려 한다는 것이에요. 마치 바리새인처럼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겉모습만 보시지 않으세요. 우리의 어떤 행위와 열심만 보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 함께 사무엘상 16장 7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우리 하나님은 무엇을 보신대요? 중심을 보신대요. 우리의 아주 깊은 마음의 중심을 보신다는 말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어떤 예배적으로 종교적으로 행위가 뛰어나도 그 안에 교만과 또 자기 의가 가득하다면 하나님께서 결코 받으시지 않는다는 이야기예요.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마음을 다 세세히 살펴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예배하고 있는지 아니면 지금도 자기 우월감에 빠져서 예배하고 있는지 하나님은 다 아신다는 사실이에요. 반면 여러분, 세리는 어떻습니까? 그는 사회적으로도 종교적으로도 철저하게 죄인 취급받던 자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때 당시에 로마가 그 지역을 다 장악하고 있지 않았습니까? 이 로마의 앞잡이로서 활동했던 자들이 바로 이 세리들이었어요. 파렴치한 존재로 유대민족, 자신의 민족을 배신한 자로 낙인 찍힌 자들이었습니다. 우리나라로 말하자면 일제강점기 때 일제 제국에 빌붙어서 친일 활동을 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이런 죄인의 낙인이 찍힌 세리들이 아마 그 성전에 올라갔을 때에는요, 그 주변 유대인들이 어떤 눈초리로 봤겠습니까? 경멸하고 멸시하는 눈초리로 다 그 세리를 쳐다봤을 거예요. 이 세리는 바리새인처럼 당당하게 성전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지 못했어요. 어떻게 기도하나요? 우리 다 함께 본문 말씀 13절 말씀 읽겠습니다. 13절 시작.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아멘.
하였느니라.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그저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가 죄인입니다. 이렇게 절규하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는 자신의 죄를 감추려 하거나 남을 탓하거나 변명하지 않습니다. 그저 자신의 비참한 영적 실상을 있는 그대로 표현을 해요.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당신의 긍휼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이것이 그의 전부였습니다. 세리의 기도는 오직 하나님의 자비만을 구하는 간절한 기도였어요. 우리가 세리의 기도를 보면서 주목해야 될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자신을 있는 그대로 직면할 수 있는 용기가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우리 20대, 30대 우리 청년들 여기 많이 모여 있는데요. 여러분, 우리 이 20, 30대 청년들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굉장히 완벽해 보이고자 하는 성향을 가졌다는 거예요. 완벽해 보이고자 하는 성향. 그래서 SNS에는 늘 맛있는 거, 늘 잘난 거, 늘 행복하고 멋있는 모습만 우리가 업로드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현실 속에 우리는 어때요? 여전히 약점이 있고 실패하고 부족하고 어쩌면 부끄러운 죄들, 차마 SNS에 올릴 수 없는 죄악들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안에는 바리새인의 마음도 있고요, 세리의 마음도 함께 공존하는 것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가, 그것이 중요한 것이겠죠. 예수님은 이 두 사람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렇게 결론을 내리시거든요. 우리 다 함께 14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충격적인 결론이 나옵니다. 사회적 시선으로는 많은 사람들에게 의롭다고, 정말 멋진 훌륭한 지도자라고 여겨지던 바리새인, 그 바리새인이 아니라 죄인 취급을 받던, 상종도 하지 않았던 그 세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무엇을 얻었다고요? 의롭다함을 얻었다고 결론을 짓고 있습니다. 여기서 의롭다함을 받는다는 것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죄인임을 인정하고 구원에 이르는 것, 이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역설적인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완벽한 행위나 화려한 스펙을 보시지 않으시는 분이세요. 우리의 죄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겸손하게 자신을 낮추면서 오직 하나님의 자비만을 구하는 그 모습, 그 모습을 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이런 모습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의 은혜가, 구원이 임한다고 하는 것이죠. 유명한 기독교 작가 C.S. 루이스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교만은 모든 악의 근원이다. 왜냐하면 교만은 경쟁적이기 때문이다. 교만은 당신이 다른 사람보다 우월하다고 느끼지 않는 한 즐거움을 얻지 못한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바리새인의 기도가 바로 이러한 교만의 표본이었던 것 같아요. 반면 세리의 기도는 자신을 내려놓고 있는 그대로 자신의 죄악들을 내어놓고, 주님, 내가 주님 앞에 나아가기도 너무나 부끄러운 인생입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여러분, 이렇게 온전히 올려드린 겸손한 기도였습니다. 이사야 66장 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었으므로 그들이 생겼느니라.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니와.
하나님은 우리가 자신의 부족함과 죄인됨을 솔직하게 인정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그분 앞에 겸손히 나올 때 비로소 우리를 만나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또한 의롭다고 여겨주시는 분이십니다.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아멘이세요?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우리는 모두 자기의 애와 또 자기 의의 유혹 속에서 살아갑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너는 특별해. 너는 굉장히 최고야. 가치가 있어. 남달라. 남들보다 더 잘났어. 이런 메시지 속에는요, 우리는 내 약점과 실패를 감추기 위해서 무단히 애를 써야 되는 노력들이 필요한 거예요. 때로는 우리 자신이 바리새인처럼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멸시하는 은밀한 교만에 빠져 있음을 깨닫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지금 설교를 듣는 이 순간에서도요, 아, 이 설교는 그 사람이 들어야 되는데, 아, 이 설교는 그 사람이 왔어서 들어야 되는데, 나는 전혀 관련이 없고 내 주변에 그 사람이 듣고 정신을 차려야 되는데, 이런 마음들이 든다면요, 그게 바로 바리새인과 같은 모습이라는 거예요. 오히려 우리는 어떻게 이 말씀을 대해야 됩니까? 내가 그런 사람이었구나를 깨달아야 되죠. 이 말씀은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참 교만했구나, 바리새인과 같이 내가 살았구나. 주님, 내가 죄인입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나의 이런 죄악된 마음을 돌이키기 원합니다. 겸손한 마음, 주님의 마음을 나에게 허락해 주세요. 이렇게 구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깨달음과 이런 기도의 마음이 여러분들의 심령에 넘쳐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하나님 앞에서 중요한 것은 우리의 겉모습으로 드러난 어떤 의로움이나 세상적인 성공이나 어떤 사역적인 열심이 아니라 진정으로 하나님께 인정받는 길, 겸손함으로 자신의 죄악들을 고백하고 겸손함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겸손함으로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태도, 그런 세리와 같은 태도를 요구하십니다. 이제 우리가 나아가야 할 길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해야 할 길은 무엇일까요? 나의 모습을 직면하는 겁니다. 내가 바리새인과 같은 교만과 자기 의를 가지고 있진 않았는지 나 자신을 직면하여서 돌아보는 거예요. 또한 두 번째, 하나님 앞에 나아가 겸손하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나의 부족함과 죄인됨을 주님께 아뢰고 주님의 은혜만을 구하는 자리가 되어야 합니다. 또한 세 번째, 하나님의 은혜를 신뢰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신의 의로움을 자랑하는 바리새인을 의롭다고 여기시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회개하는 세리를 의롭다고 여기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주님 앞에 섰을 때 우리가 칭찬받을 만한 게 뭐가 있어요? 우리가 의롭다고 여길 만한 것들이 무엇이 있습니까? 사역을 많이 했어요? 봉사를 많이 했어요? 헌금을 잘했어요? 예배 시간에 늦지 않았어요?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서면요, 정말 부끄러운 인생들이에요. 다 부끄러운 죄악들을 주님께서 다 알고 나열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그 마음까지도 통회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주님 앞에 겸손하게 나아갈 때에 우리를 의롭다고 여겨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 함께 시편 34편 18절 말씀 읽겠습니다. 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주께서 심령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아멘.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우리가 진짜 나를 인정하고 주님께 나아가는 것을 결코 부끄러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오히려 그것이 우리 있는 모습 그대로를 인정하고 하나님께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받으신다는 얘기예요. 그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참된 자유와 회복, 그리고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시작하게 하는 은혜의 통로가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겸손하게 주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의와 평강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제 찬양팀 나오시고 우리 다 함께 찬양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오늘 시간 함께 찬양하며 나아갈 때 우리가 겸손한 마음, 오늘 시편의 말씀처럼 심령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는 주님, 통회하는 자를 원하시는 주님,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 상한 마음, 또 있는 모습 그대로 죄악된 마음들이 있지만 주님 앞에 겸손함으로 나아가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구원을 베푸실 줄 믿습니다. 우리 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